오늘 연예계 쏟아지는 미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분이 나옵니다. 조재현 사과. 김동혁 기자.
예.
인기 탤런트, 인기 영화배우 조재현 씨가 본인의 성추행 의혹에 대해 인정을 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날짜로는 어제죠.
예.
어제 오후에 한 매체를 통해서 공식 입장을 발표를 했고,
예.
네.
그동안 이제 치졸하게 이걸 숨기려고 했던 자신을 반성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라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자신을 향한 이제 강제추행 및 성희롱 이런 논란들이 지속적으로 불거지자 오히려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서 이후에 더 나오게 될 어떤 추가 폭로나 이런 것들을 막으려고 한 것이 아니냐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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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과거에 이제 성폭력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땐 익명으로 이제 피해자들이 얘기하곤 했는데 이번 사건 보면 조재현 성추행 사건을 처음 폭로한 사람 본인의 이름, 상대 이름까지 다 숨기지 않고 직접적으로 거론했단 말이에요.
네.
배우 최율 씨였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진실은 힘이 세다라는 것이 이제 입증된 사례로 할 수 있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익명성에 숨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음해를 할 수도 있고 사실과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아.
예.
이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누구한테 피해를 입었는지를 이제 밝히다 보니까
예.
네.
이 진실성 여부를 좀 가릴 필요가 좀 없는 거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것이 만약에 사실과 다르면은 그걸 얘기한 사람은 무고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이름과 가해자 이름을 저렇게 밝혔는데 과연 그렇게 무고죄의 이 무서움을 아는 사람이 과연 거짓말을 했을까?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 파장이 좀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김동혁 기자, 일단 조재현 씨 사과하고 나서요. 본인이 출연하고 있던 드라마에서 하차했습니다. 그리고 DMZ 국제 다큐영화제 집행위원장, 이거 굉장히 좀 나름대로 영화계에서 중요한 직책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이제 사퇴를 하겠다. 그럼 조재현 씨 앞으로 이제 연예계 그 생활 자체가 좀 불투명해지는 상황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사실상 이제 배우로서의 이제 삶은 어떻게 보면 끝난 것이 아니냐 이런 관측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예.
네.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재현 씨 같은 경우에 그동안 이제 명품 연기로 이제 지속적으로 자리를 잡아온
예.
네.
그런 유명 배우지 않습니까?
예.
처음에 이제 조민기 씨 사건이 터지고 난 이후에 그다음 톱스타가 뒤에 더 있다라고 얘기 나왔을 때 가장 먼저 거론됐던 것이 바로 제이 씨, 조재현 씨였는데
예. 그래요.
그랬군요.
이 조재현 씨가 더 이상 이제 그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 가져나갈 수 없게 된 그런 상황 자체가 이번 미투 운동으로서 밝혀진 것이기 때문에
예. 예.
네.
아무래도 이제 조 씨 입장에서는 다른 어떤 활로 같은 것을 모색해야 되지 않나
네. 네.
예.
그런 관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재현 씨에게는 이만 하고요. 두 번째 연예계 스타를 보겠습니다. 조민기 씨입니다. 이번에는 억울하다. 김동혁 기자.
예.
조민기 씨는 조금 조재현 씨하고 반응이 다른 것 같아요. 조재현 씨는 인정하고 사과를 했는데 조민기 씨는 일단은 좀 난 억울하다 뭐 이런 반응 아닙니까?
예. 네, 맞습니다. 조민기 씨는 일단 자신이 했던 그동안에 나왔던 모든 의혹들에 대해서 현재 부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학생들을 좋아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한 어떤 애정의 표현들이
예.
네.
성추행이나 어떤 강제추행 이런 것들로 이제 더 씌워졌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이제 억울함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현재 청주대 이제 연극학과 1, 1학번 재학생을 비롯해서
예.
예, 예.
졸업생들이 오히려 공동성명을 내면서 더욱 강경하게 맞서고 있는
네.
예.
상황이고, 조 씨의 이런 혐의들이 입증이 됐다, 혹은 뭐 혐의가 상당 부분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생각에 지금 경찰도 현재 수사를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동안 학생들이 그럼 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지 또 왜 항변하지 못했는지 여러 가지 이제 의문점이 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또 학생들이 본인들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조금이라도 뭐 이렇게 자신에게 뭐 맞지 않는 행동이라든가 예를 들면 학생이 어떤 이의를 제기했을 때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되게 매장시켜버리고 그래서 수업도 못 들어오게 하고 그러고 이제 그냥 F 처리해버리고 다른 어떤 강사들한테도 쟤 점수 주지 마라.
자, 구정처장.
네.
청주대 학생들, 졸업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조민기 씨의 어떤 혐의가 좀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본인은 적극 부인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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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이렇게 가해자와 피해자의 진술이 엇갈렸을 때는 결국 공권력이 유무죄를 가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검찰의 수사에.
그런데 이 유무죄를 가려야 될 이 검찰이 사실 어떻게 보면 미투 운동의 그 촉매제가 됐거든요.
예. <laughs> 그러네.
서지현 검사의 이제 그 폭로를 통해서 지금 전 사회적으로 미투 운동이 번지고 있는데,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검찰의 진상조사단이 빨리 속도를 내야 됩니다.
예.
속도를 내서 검찰에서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을 검찰이 명명백백하게 이 유무죄를 가린다.
예.
네.
그런 신뢰를 얻어야만 이 사회에서 쏟아지고 있는 미투가 결국 제3의 사법기관인 이 검찰과 경찰을 갔을 때
예.
네.
그 신뢰를 좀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연예계 스타를 보겠습니다. 오달수 씨입니다. 명품 조연이라고 불렸던 오달수 씨. 침묵.
예.
김동욱 기자. 즉 이윤택 씨 성추행 논란 나왔을 때 그 왜 인터넷에서 오모 배우도 예전에 많이 그랬다라는 게 거론이 됐었고 그게 이제 오달수 씨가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이제 굉장히 퍼져나갔는데 일단 당사자는 맞다, 그러다 반응하지 않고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현재 그 오달수 씨를 지목하는 각종 이제 추측성 보도와 이제 의혹들이 불거지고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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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작 이제 오달수 씨는 어떤 소속사를 비롯해서 어떤 그 입장을 전혀 표명하고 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실제로 이것이 지금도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처음에 오 씨를 지목한 그 글 자체가
예.
예.
삭제됐기 때문인 거거든요.
아, 일단 삭제됐어요. 예.
예, 오 씨가 이제 어떤 강제추행, 그러니까 이윤택 그 감독의 뒤에서, 연출가 뒤에서 이런 그 강제추행을 일삼았다라고 했던 그 글 자체가 삭제된 이후에 추측성 보도가 그 힘을 싣게 된 것이고,
아. 네.
예.
네.
추가 폭로나 이런 것들이 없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오 씨에 대한 의혹은 의혹이 아닌가.
예. 예. 예.
그러니까 누가 이제 공개적으로 자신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아.
예.
예.
미투를 외치지 않는 이상은 오달수 씨에 대한 의혹은 의혹으로만 남을 수 있지 않나, 그런 관측까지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그럼 오달수 씨 문제는 저희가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겠네요. 아직 본인 입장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연예계 스타입니다.
역시 곽도원 씨 사실무근. 오늘 인터넷 공간 검색어 1위를 곽도원이라는 이름이 차지하고 있는데 곽도원 씨가 지금 뭐 성추행 의혹을 받고 있긴 한데 본인은 적극 부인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무근이다. 소속사를 통해서 그런 반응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곽도원 씨는 어떻게 된 거죠?
네, 이제 곽도원 씨로 지목됐던 그 당시 이제 연희단거리패에서 곽도원 씨가 이제 갓 성인이 된
네.
예.
그 여배우를 상대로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예.
좀 입에 담기 힘든 게
예.
네.
매춘부 여성을 이제 매춘부 여성으로 비유를 하면서 굉장히 이러기에 좋은 나이다
아.
예.
라는 식으로 이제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라는 것인데, 그러다 보니까 기역, 디귿, 이응 이 초성으로서
오. 예. 예.
네.
그 배우를 지목을 하다 보니 이것이 곽도원이 아니냐라는 관측들이 나온 것이고요.
예, 예. 예.
하지만 곽도원 씨가 적극적으로 나는 미투 운동을 지지한다.
예.
그리고 그 댓글과 그 글이 이제 지목을 했던 연희단거리패에 있었다고 봤던 그 시기 자체가 자신과 정확하게 일치되지 않는다라고
예.
네.
입장을 밝힘으로써 나는 그 성폭력의 가해자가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예. 예.
네. 지금 그런데 이제 곽도원 씨 측의 소속사에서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화면 속에서 나오시는 대로 사실 무근이다.
네.
그리고 이게 퇴단 시기와 그 이후 출연한 연극 작품 수하고도 일치하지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여기서는 적극적으로 또 부인하는 모양새입니다.
네, 결국 저렇게 되면 이제 진실 공방으로 갈
아,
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의혹을 제기한 사람과 곽도원 씨 측의 어떤 사실 무근이라는 해명 사이에서 그러면 그 시점에 과연 어떤 연극에 누구랑 같이
네.
예.
참여를 했었는가, 이것을 따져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러려면 결국 또 경찰이나 검찰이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예. 크게 번져가고 있는 미투 운동, 이 미투 운동 어디까지 번져갈까요? 어떻게 되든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 사건 사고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분 말씀 감사드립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세월호 참사 상황 보고서를 조작하는 데 관여한 혐의로 김장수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검찰에 소환됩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일부는 내일 오전 9시 반경 김 전 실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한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실장은 세월호 참사 발생 보고 시간을 조작하고 참사 이후 국가위기관리 기본 지침을 임의로 변경하는 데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오늘 막을 내리면서 검찰의 이 전 대통령 소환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검찰은 다음 달 초로 관측되는 이 전 대통령의 소환을 앞두고 막판 다지기 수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전 대통령을 향한 검찰 수사는 국가정보원 특수활동비 상납 의혹, BBK 투자금 140억 반환 관련 직권남용 및 삼성 뇌물수수 의혹, 다스의 비자금 조성을 포함한 경영비리 의혹 등 크게 세 갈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 11시 30분쯤 쓰레기 수거 차량을 정비하던 50대 구청 직원이 장비에 끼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구조대원들이 쓰레기 수거 차량에 올라가 있습니다. 차량에 달린 유압 장비 아래 50대 남성의 몸이 끼인 겁니다. 크레인까지 동원해 2시간 만에 이 남성을 꺼냈지만 남성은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경찰은 멈춰있던 유압 장비가 갑자기 작동을 하면서 작업 중인 A씨가 변을 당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숨진 A씨는 지난달부터 용산구청 계약직 직원으로 일해왔습니다. 유족들은 사고 당일 A씨가 업무를 끝내고 퇴근했다가 차량에 문제가 있으니 도와달라는 동료 전화를 받고 현장에 나갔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동료 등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부산 남부경찰서는 술을 마시다 친형을 살해한 혐의로 20대 남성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오늘 새벽 0시 5분쯤 친형과 함께 부산 남구 대연동에 있는 한 주점에서 술을 마시다가 테이블에 있던 병을 깨 형의 목 부위를 찔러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의 형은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1시간 뒤 숨졌습니다. 경찰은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미국 헐리우드에서 시작된 미투 운동이 우리나라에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 성추행 피해자들이 더 이상 참지 않고 당당하게 나서고 있는데요. 연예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봇물 터지듯 쏟아지는 성추행 사건들. 그런데 가해자로 지목되는 배우들의 태도가 사뭇 다릅니다. 오늘 뱅크 이 사건 5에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트럼프 장녀 이방카가 한국에서 미소 외교에 여념 없다면 트럼프의 장남은 인도에서 노골적인 상업활동을 벌인다는 구설에 올랐습니다. 트럼프 주니어는 인도 현지 최고급 아파트 트럼프 타워 분양 홍보에 여념이 없는데요. 그와의 대화 및 만찬 행사에 참여하려면 최소 4천만 원을 내야 한다는군요. 이에 더해 현지 글로벌 비즈니스 정상회의 연설에도 나섭니다. 아무런 공직도 맡지 않은 그가 이 자리에서 외교정책 연설을 하는 것에 대해 비난의 목소리도 크다 하니 이러다 두 마리 토끼 다 놓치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트럼프 장녀 이방카에게 선물한 비단 실내화가 화제입니다. 그제 상춘재 만찬에서 김 여사는 이방카 보좌관이 하이힐을 벗고 신을 슬리퍼를 직접 준비했는데요. 당시 현장 확인해 보시죠.
They're gorgeous. For you. Thank you very much.
김 여사가 직접 비단을 고르고 디자인한 실내화는 금색 실 꽃무늬 장식이었는데 이방카 보좌관이 마음에 들어하자 현장에서 깜짝 선물을 했다는 후문입니다. 평창에서 꿈을 이룬 선수들 뒤에는 따뜻한 어머니들의 응원이 있었습니다. 이상화 선수의 어머니는 집안 사정 때문에 두 자녀 중 딸만 스케이트를 시키며 가슴앓이를 한 경험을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가슴이 무척 아팠죠. 아들이 처음에는 많이 방황을 했었어요. 상호한테 이제 오빠 몫까지 네가 열심히 해야 할 때다.
선수들도 평소 전하지 못했던 어머니에 대한 감사를 전했습니다.
하면서 좀 힘든 일이 너무 많았지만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엄마의 희생과 믿음과 헌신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로 대장정을 마치는 평창 동계올림픽, 그 무대를 빛낸 우리 선수들 모두 달콤한 휴식 취하시기 바랍니다. 검은색 양복 차림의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 겸 통전부장이 오늘 한국을 찾았습니다. 지난 2013년 북한 카메라 앞에서 군복 차림으로 한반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다며 호전적인 발언을 쏟아냈던 그가 오늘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왔을까요? 집중 진단합니다.
박지원 민주평화당 의원. 명분과 실리가 필요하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니까 봤더니요. 서양호 소장.
네.
언론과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지방선거인데 민평당 민주당 연대하는 것 아니냐라고 얘기해봤더니 그러려면 명분과 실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민평당과의 저 연대 득입니까? 실입니까? 득도 실도 아닙니까?
원내 지도부 입장에서 보면 그 개혁 입법, 개혁 법안들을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원내 다수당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
네.
민평당과 정의당과 함께 연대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장기적으로 볼 때 민평당과의 연대가 어떤 명분을 가질 것인가. 여당발 인위적 정계 개편이라고 하는 역풍과 그리고 지역주의 정치와 낡은 정치를 극복해 나가려고 하는 촛불 정신을 비춰봤을 때 중장기적으로도 이것이 그 이득인 거에 대해서는 아무 깊이 있게 민주당에서 고민해 봐야 될 대목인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김영남의 방남이 우리 전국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과연 지방선거에서의 김영남의 방남, 여권에 도움이 될까요? 야권에 도움이 될까요? 한쪽은 큰 득을, 한쪽은 실을 볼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느 쪽이 득을 보게 될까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천안함 폭침의 주범으로 알려진 김영철 방남에 대한 보수 진영의 반발이 거셉니다.
자유한국당이 통일대교에서 농성을 하면서 김영철은 우회로로 남한 땅을 밟았는데요. 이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송찬욱 기자.
네, 국회입니다.
김영철이 방남하면서 여의도 정치권은 하루 종일 시끄러웠죠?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잠시 뒤 오후 5시부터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에서 김영철 방남을 반대하는 비상대책회의를 개최합니다. 앞서 자유한국당은 김영철의 방남에 맞춰 어젯밤부터 통일대교에서 밤샘 항의 시위를 벌였는데요. 김영철이 통일대교를 건너는 걸 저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결국 김영철은 통일대교가 아닌 우회로인 전진교를 통해 방남했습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는 김영철이 우회했다는 소식을 듣고 개구멍으로 빠져나갔다고 맹비난했습니다. 당 투쟁위원장을 맡은 김무성 의원도 김영철이 대한민국에 체류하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김영철을 체포할 수 있도록 협조해주기 바란다고 했습니다.
한국당은 내일도 서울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며 김영철 방남을 규탄할 계획입니다. 바른미래당 유승민 박주선 공동대표는 천안함 폭침으로 숨진 46용사 묘역을 참배하며 한국당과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에 대해 백혜련 민주당 대변인은 평창올림픽 폐막일에 보여준 자유한국당 자태는 국제적 망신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영철 일행은 오늘 저녁 평창 동계올림픽 폐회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